하프 튜닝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튜닝할 때에는 이 튜닝 핀이 필요할 텐데요. 악기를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튜닝 핀이 같이 도착해 있을 거예요. 이 튜닝 핀은 여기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을 악기 줄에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에 꼽아줄 거예요. 만약 내가 도를 조율한다. 그럼 도에 해당하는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꼽아줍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일단 본인에게는 주-, 음, 조율기가 있을 거예요. 만약 집에 조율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율기를 사용하셔도 좋고, 조율기가 없으신 분들은 요즘에 앱스토어에 가시면 조율기가 많으니까 다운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조율기에서 사사이나 사사공으로 맞추신 다음에 이제 조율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꼽았어요. 꼽은 다음에 잡는 핀의 방향은 저처럼 이, 삼, 사, 오 번 손가락은 편하게, 엄지는 여기 부분에 넣어주세요. 핀에 꼽은 다음에 도에 해당하는 음이죠. 이 음을 나는 높여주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저를 기준으로 기둥 방향으로 앞에 시계 방향을 향해 돌려줄 거예요. 그러면 음이 올라가죠? 그러면 반시계 방향, 내 몸 쪽을 향해 돌렸을 때는 다시 음이 내려갑니다. 조율을 하다가 음이 너무 많이 올라갔다 싶을 경우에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음을 내려주고, 음이 너무 내려갔다 싶을 경우에는 시계 방향으로 다시 돌려주면서 음을 조율해주면 됩니다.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은 너무 많은 압력을 가하거나 힘을 가하셔서 탁 돌리면 줄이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살살, 초보자들은 살살 돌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엄지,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약간의 누르면서 내 손바닥 쪽을 향해 누르면서 앞을 향해 돌려주고 뒤를 향해 돌려준다고 생각하면 더 쉽게 조율을 빨리 할 수 있어요. 힘을 주지만 동시에 힘을 뺀다고 생각해야 돼요. 악기를 처음 살 때는 줄이 자주 내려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조율을 계속 계속 할 때는 악기도 나중에는 길이 들여져서 조율을 많이 안 하셔도 줄이 그대로 유지가 잘 되니까 초반에만 조율을 잘 해주시면 나중에는 조율을 많이 안 하셔도 줄이 잘 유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 처음에 조금 귀찮으셔도 악기 조율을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